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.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, 사령관님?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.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. 우린 할 수 있어요. 도시군주가 감지돼요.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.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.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. 이제 끝내버리시죠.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. 방어를 준비하십시오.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, 사령관님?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. 조금만 더요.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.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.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. 작전을 시작하시죠, 사령관님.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.
준비 완료. 전투는 끝났다. 승리를 만끽하자.